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백사십삼 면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삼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의 말씀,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예수께서 갈릴리로 나가려 하시다가 빌립을 만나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빌립이 나다나엘을 찾아 이르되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다 같이 읽습니다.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오늘은 주님이 찾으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자성어 중에서 삼거칠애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유명한 중국 소설 삼국지에서 나온 말입니다. 삼국지의 주인공 유비가 제갈량이라는 사람을 얻기 위해서 몸소 그의 초가집으로 세 번 찾아갔다는 일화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 말은 인재를 얻기 위해서 어떠한 수고도 마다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인재를 찾는 것을 중요시 여긴다라는 것인데요. 옛날이나 지금이나 동양이나 서양이나 인재를 중요시 여기는 세상입니다. 지금은 인구가 더 늘어나면서 인재를 중요시 여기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요즘은 학교나 회사에서 인재를 찾으려고 합니다. 우리가 원서를 넣는다고 해서 아무나 뽑지 않습니다. 자격 요건을 어느 정도 갖춰야 되고요. 학력, 자격증, 인성, 관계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그래서 학교나 회사에 적합한 인재를 뽑게 됩니다.
인재 경영하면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빌 게이츠입니다. 그는 마이크로소프트라는 회사를 통해서 세계적인 갑부가 된 사람인데요. 그가 설립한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는 세계 각지로부터 매년 십이만 건 이상의 이력서를 받는다고 합니다. 그만큼 많은 구직자들이 마이크로소프트 회사를 찾고 있다는 것이지만 그 중에도 빌 게이츠는 여전히 좋은 인재를 찾으려고 합니다. 빌 게이츠는 마음에 드는 인재라면 그가 어디에 있던 또 어떤 대가를 치르던 반드시 스카웃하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아마 마이크로소프트 회사의 부사장이었던 아눕 굽타라는 사람입니다. 그는 천구백구십칠 년 스탠포드 대학의 교수였습니다. 아눕 굽타는 세계적인 소프트웨어 기술자로 명망을 얻고 있었습니다. 이 소문을 들은 빌 게이츠 자신의 전용기까지 보내면서 만찬에 초대하는 등 아눕 굽타의 영입을 위해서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채식주의자인 굽타를 위해서 자기 정원에서 특별 채식 만찬으로 모시기까지 하면서 그를 영입하려고 했는데요. 그러나 그는 빌 게이츠의 제안에 일체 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 가지 별의별 방법을 동원해서 그렇게 했지만 별다른 진전이 없자 이 빌 게이츠는 아눕 굽타가 소속해 있는 회사 전체를 통째로 인수해 버립니다. 그의 노력에 감명받은 이 아눕 굽타는 결국 빌 게이츠와 함께 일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어떤 값과 희생을 치르더라도 최고의 인재를 얻으려고 합니다. 하나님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인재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인재는 어떤 사람일까요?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인재상일까요? 아니면 다른 기준을 가진 그런 사람일까요? 우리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이 찾으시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홀로 사역하지 않으시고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로서 놀라운 능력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러나 인간으로서 이 세상에서 동역자를 필요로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삼 장 십일 절 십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신 이유는 그들과 함께 있게 하셔서 그들에게 복음 대리자로 삼기 위해서였습니다.
예수님 대신에 온 세상에 복음을 전파하기 위해서 그들을 세우고자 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를 부르실 때 아무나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제자를 부를 때 얼마나 신중하셨는지 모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십일 절 십삼 절에 보면은 주님은 밤새도록 기도하신 후에 제자들을 불렀다고 말씀합니다. 또 직접 찾아다니면서 제자들을 부르셨습니다. 보통 제자는 랍비의 명성을 듣고 그에게 배우기 위해서 이 선생을 찾아갑니다. 많이 모인 제자들 중에서 스승이 보기에 필요한 사람을 제자로 뽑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은 직접 찾아다니시면서 제자들을 뽑으셨습니다. 그만큼 제자를 뽑는 게 중요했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이 뽑은 제자는 총 열두 명이었습니다. 베드로, 안드레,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빌립, 바돌로매, 도마, 세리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안인 시몬, 가룟 유다 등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예수님이 찾아다니면서 뽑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열두 제자 중에서 그의 친구를 따라 주님을 직접 찾아와서 제자가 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그 사람이 바돌로매라는 사람입니다. 이 바돌로매는 나다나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의 친구 빌립의 소개로 제자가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나다나엘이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나다나엘이 처음부터 예수님을 제자로 인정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 빌립으로부터 소개를 받습니다. 빌립은 안드레, 베드로와 함께 벳새다라는 같은 고향 사람이고 한 동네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셔서 제자가 되겠습니다. 빌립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그는 예수님이 이스라엘이 기대하던 메시아임을 확신했습니다. 그때 빌립이 가장 먼저 예수님을 소개한 사람이 나다나엘이었는데요. 빌립은 자기 친구 나다나엘이 하나님 나라를 간절히 사모하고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율법에 기록하였고 여러 선지자가 기록한 그 일을 우리가 만났으니 요셉의 아들 나사렛 예수니라. 하지만 나다나엘은 처음 예수님에 대해서 소개받았을 때 굉장히 냉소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사십육 절에 보면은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겠느냐. 그는 예수님을 출신지를 보고 편견을 가졌습니다. 당시에 나사렛은 이천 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사는 갈릴리의 작은 촌동네였습니다. 주목을 끌 만한 인물도 나온 적이 없고 이방 지역과 가까워서 유대인들이 보기에 이방인들과 왕래를 하는 천박하고 무지한 그러한 동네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다윗의 고향인 베들레헴이나 종교 중심지인 예루살렘에서 메시아가 나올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그런데 갈릴리 나사렛 출신이라는 말을 듣고 예수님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가진 지식이나 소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사람은 지식이나 소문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그러한 판단을 가지고 예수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뉴스와 같은 대중매체를 통해서 들은 생각을 가지고 기독교에 관련된 편견을 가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요즘같이 한국에서 전도하기가 어려운 이런 때도 없다고 합니다. 국가의 코로나 방역 지침을 따르지 않고 현장 예배를 드리다가 코로나에 걸린 그러한 교회들과 사람들이 뉴스에 뜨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욕하는지 모릅니다. 최근 한국교회 신뢰도를 보니까 충격적인 그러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한국의, 한국인의 삼분의 이가 한국교회를 신뢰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국민 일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한국교회를 신뢰하느냐는 질문에 열 명 중에 세 명만이 신뢰한다고 대답했습니다. 교회가 사회로부터 불신을 받는 현상은 해마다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는 곧 교회의 위기가 됩니다. 복음을 전해도 사람들은 이를 듣지 않으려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에게 전도하려 하면 이들은 욕부터 합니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한국 교회에 잘못된 점도 있겠지만 모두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일부가 그런 것이 한국 전체의 문제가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한국 교회에 대한 인식이 나빠진 것은 바로 가짜 뉴스 때문이라고 합니다. 언론 매체들이 검증도 안 된 교회에 대해서 부정적인 기사를 쏟아내다 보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기독교에 대한 편견이나 이러한 생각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인식과 편견을 깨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바로 직접 예수님을 만나는 것뿐입니다. 빌립은 나다나엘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면 그분을 믿게 될 것이라는 강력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나다나엘에게 와 보라 라고 말하면서 나다나엘을 초청하게 됩니다. 빌립의 확신대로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나다나엘이 대답하되 랍비요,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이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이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라는 것은 세상을 통치하는 메시아를 이야기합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을 직접 만나서 몇 마디 아주 짧은 대화 속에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나사렛 출신이라고 무시하고 경멸했던 그 마음은 온데간데 없고 오직 예수님을 메시아로 고백하고 있는데 무슨 일이 그의 마음에 일어난 걸까요?
그는 하나님이 사람의 마음에 주목하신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자기에게 오는 나다나엘을 보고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은 나다나엘을 보고 간사한 것이 없는 참 신앙인이라고 칭찬하십니다. 여기서 간사한 것이란 말은 헬라어로 돌로스라고 하는데 이 말은 성경에 여러 번뿐이 쓰이지 않는 아주 희귀한 단어입니다. 다른 성경에서 이 말을 괴사라는 말로 번역했는데요. 도덕적인 윤리적인 행동과 관련된 말로서 자기의 유리한 조건을 따라서 두 마음을 품고 거짓을 사용해서 남을 속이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나다나엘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마음을 지켜온 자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은 마음을 지키는 자를 찾으시고 주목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외모보다도 우리의 중심을 보십니다. 사람은 몰라줘도 하나님은 보고 계시다는 그 생각에 항상 하나님 앞에서 순전하고 변화된 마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자를 찾으십니다. 이는 마음을 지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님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마음을 지키려고 한다면 손해보는 것이 많은 것이 세상입니다. 크리스찬을 포함한 많은 사람들이 현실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돌로스와 같은 간사한 마음을 품고 사람을 속이고 하나님을 속이는 일을 합니다. 우리는 정직하면 손해본다는 세상에 살아갑니다. 일시적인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일삼는 그러한 사회입니다. 십억이 생긴다면 잘못을 저질러도 저지르고 일 년 정도 감옥에 들어가도 괜찮냐는 그러한 설문조사에 청소년의 삼십삼 퍼센트가 괜찮다고 응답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거짓말에 능하고 관대합니다. 그리고 수치심이나 죄의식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은 마음을 정직하고 성실하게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새의 출중한 아들 중에서 다른 일곱 형제들은 다 놔두고 다윗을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사무엘에게 이런 말을 하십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우리는 정직해야 합니다. 정직해야 한다는 말은 거짓말을 한다는 안 한다는 차원을 넘어서 항상 성실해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보신다는 생각으로 물질에 정직해야 되고 또 시간에 정직해야 되고 모든 하는 일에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정직은 성실과 연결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과 귀를 의식하고 거짓된 마음과 행동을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민족의 지도자인 도산 안창호란 선생님이 있습니다. 우리 엘에이에 가면은 도산 안창호 우체국, 도산 안창호 기념관 등 한인이면서 또 나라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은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항상 정직을 강조했는데요. 우리가 일본의 지배를 받게 된 것은 거짓을 일삼아서 정직하지 못한 것이라고 한탄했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입버릇처럼 죽더라도 거짓이 없으라, 꿈에라도 거짓말을 하지 말라라고 하였습니다. 선생님께서 미국 유학을 떠난 나이가 이십오 세였습니다. 입학하고자 하는 그 학교는 이십 세가 넘으면 입학할 수 없는 학칙이 있었습니다. 선교사가 충고하기를 미국인들은 동양인들의 얼굴을 보고는 나이를 짐작할 수 없으니 면접할 때 아무 말씀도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안창호 선생은 면접하는 자리에서 사실대로 자기가 이십오 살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입학을 할 수 없는 처지에 이르렀습니다. 선교사가 딱하여 묻기를 왜 일러준 대로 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물어봤더니 이 선생이 대답하기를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코리안입니다. 내가 미국에 온 것은 서구의 교육정신과 교육제도를 배워서 조국으로 돌아가서 바른 교육으로 나라를 세우고자 함인데 어찌 거짓말로 학교에 들어가겠습니까? 나에게는 거짓말하여 학교에 들어가는 일보다 정직하게 사는 일이 중요합니다. 선생의 높은 기상에 감동한 그 학교 교장은 학칙을 변경해서 안창호를 입학시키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정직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잠언 십오 장 팔 절에 보면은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또한 솔로몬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이처럼 마음을 지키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고 성실한 마음입니까? 마음을 잘 지켜가심으로 주님이 찾으시는 자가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중심을 보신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잘 가꾸어 가야 합니다. 나다나엘은 자기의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을 의아해하면서 어떻게 자기를 아냐고 질문합니다. 그때 예수님은 사십팔 절 말씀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예수님은 나다나엘이 빌립을 만나기 전에 했던 행동들을 초자연적인 지식으로 아셨습니다. 랍비 문헌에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화과 나무 아래서 하나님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장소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나다나엘이 빌립을 만나기 전에 하나님 앞에서 경건의 시간을 가졌다는 것을 말씀해 줍니다. 헬라 원문에 보면은 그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행동은 현재 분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가 경건의 시간을 단 한 번 우연히 한 것이 아니라 지속적이고 규칙적으로 그런 시간을 가져왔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나다나엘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서 매일 하나님 말씀과 씨름했습니다. 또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부지런히 살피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려고 했습니다. 이 장소는 하나님과 자신만이 아는 정말 은밀한 장소였습니다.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 아래서 했던 일을 안다고 말씀하셨을 때 나다나엘은 그의 눈이 띄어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보통분이 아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그러한 하나님이시다. 그래서 사십구 절 말씀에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까? 랍비여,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결국 나다나엘은 바로 유대인이 고대하고 자기가 정말 고대하던 메시아임을 인정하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촌놈이라고 부르던 자가 메시아라고 부르는 놀라운 인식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그는 진짜 예수님을 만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나다나엘이 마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가 하나님과 만나는 지속적인 경건의 시간이 그의 비결임을 깨닫게 됩니다. 나다나엘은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깨달은 진리대로 살려고 애쓰는 자였습니다. 우리도 나다나엘처럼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경건의 시간을 힘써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그냥 가꾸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의 질서는 그냥 두면 질서에서 무질서로 갑니다. 우리가 집을 치우지 않으면 그냥 놔두면 어떻게 됩니까? 순식간에 어지러워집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도 그렇습니다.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서 타락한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냥 놔두면 혼란과 무질서로 가게 됩니다. 이로 인해 우리의 마음은 죄로 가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마음을 가꾸는 것은 결국은 경건의 시간이 필요함을 말씀해 줍니다. 경건의 시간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미리 은밀하게 떼어놓는 하나님과의 교제의 시간을 말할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은밀하게 하나님과 만나는 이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자신들을 살피게 되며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됩니다. 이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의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은혜와 원동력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 칼빈은 경건은 그리스도의 삶의 시작이요 중간이요 끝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경건 생활이 믿는 자에게 전부라는 의미입니다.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한 일은 그만큼 중요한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경건의 시간을 갖고 계십니까? 경건의 시간은 하루를 살아가는데 너무나 중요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키려는 우리의 몸부림을 주님이 주목하고 계신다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하루라도 중단할 수 없는 것입니다. 전국 선교의 선구자인 허드슨 테일러는 스물다섯 살의 젊은 나이에 중국 땅을 밟아서 평생 동안 중국 선교에 헌신했습니다. 당신은 어떻게 일생을 그렇게 선교사로 헌신하며 보낼 수 있었습니까? 그러면서도 행복할 수 있었던 비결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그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나의 헌신과 행복의 비결은 하루를 어떻게 시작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연주자는 음악회가 시작하기 전에 악기를 조율합니다. 음악회가 끝난 뒤에 조율하면 정말 어리석은 일입니다. 나는 아침에 일어나면 하나님의 뜻에 나의 생각을 맞추는 일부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인생이 보람되고 행복해지게 됩니다. 허드슨 테일러의 말처럼 아침의 경건 시간이란 하루를 어떻게 사느냐를 결정하는 중요한 시간인 것입니다. 그래서 놓쳐서는 안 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지치지 않고 행복하고 기쁘게 신앙생활을 하려면 우리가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바쁘고 힘들더라도 정한 시간 따로 떼어놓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데 힘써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영적인 경건의 시간을 갖기 위해서 노력하심으로 말미암아 성도 여러분들의 그러한 마음 가운데 영적인 회복을 누리고 세상과 죄를 이기는 성도들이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렇게 마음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마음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비전을 주십니다. 나다나엘은 예수님의 초자연적인 능력을 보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고백했습니다. 하지만 이 고백은 불완전한 고백이었고 자기에 대한 더 깊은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을 아셨습니다. 오십 절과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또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사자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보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에서 예수님은 너라는 인칭에서 너희라는 인칭으로 바꾸어 사용하고 있음을 봅니다. 나다나엘에게만 말씀하던 것을 이제는 거기에 부름받은 함께 있던 제자들 향해서 선언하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창세기의 이십팔 장에 나오는 야곱이 베델에서 꾼 야곱의 사닥다리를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이 야곱은요, 이스라엘을 상징하는데요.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빼앗은 대가로 도망가다가 베델에서 잠을 자게 되는데요. 그때 천사가 사다리로 오르락내리락 하는 꿈을 꾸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사다리 대신에 인자라는 말씀이 쓰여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구속 사건을 통해서 하늘과 땅 그리고 하나님과 인간을 이어주는 새로운 사다리가 되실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로 제자들에게 구원을 약속하는 것이고 또한 이 구원의 사명의 자리에 제자들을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도 나다나엘처럼 직접 제자로 주님께 초청받진 않았지만 이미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영접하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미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나만의 무화과 나무 아래서 경건의 시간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지켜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자에게 주목하시고 또 이런 자에게 구원을 약속하시며 더 큰 일들을 맡기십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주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바로 마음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경건 생활에 힘쓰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하나님과 나만 아는 은밀한 무화과 나무의 자리가 어디입니까? 이 경건의 자리를 잘 지켜가고 계십니까? 사람은 몰라도 하나님은 나의 마음을 아십니다. 한 주 하루하루 이 경건의 시간을 통해서 나의 마음을 잘 지켜가심으로 세상에서 승리하고 궁극적으로 구원을 얻는 성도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내 말씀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마음은 우리의 마음을 지켜가는 사람임을 깨닫게 됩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고 또 하나님을 따른다고 하지만 하나님이 진정으로 찾으시는 사람은 마음을 지켜가는 사람임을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바로 우리가, 바로 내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얼마나도 경건의 시간들을 갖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냥은 이대로 살 수 없음을 항상 깨닫습니다. 항상 말씀에 묵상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나다나엘과 같은 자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이 말씀 기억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경건의 시간에 집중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뜻대로 정직하고 성실하게 자기의 마음을 지켜가게 하여 주옵소서. 정말 모든 것 감사드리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